104번 다항식 fx라고 하죠. 다항식 fx. Fx는 다항식이에요. 이 말이 되게 중요한 건데 학생들은 이 말을 그냥 간과하고 얘네들만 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아니야. 이거 fx가 다항식이라는 말 꼭 기억해야 돼. 다항식이 뭐야? 다항식은 뭐예요? 다항식은 알지? 1차식, 뭐 상수함수부터 시작해. 상수함수. 상수함수도 뭐야? 다항식이야. 그 다음에 뭐 1차 함수, 그 다음에 2차 함수 등등 3차 함수, 4차 함수. 모든 얘는 이런 0차, 1차, 2차, 3차 이렇게 쭉 나간 얘는 다 다항함수지, 다항함수. 이걸 다항함수라고 그래. 다항함수. 그럼 이 다항함수라는 것은 얘가 몇 차 함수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다항함수라는 거야. 그치? 그럼 차수 뭐 이런 거 찾아야 되고 몇 차인지 1차인지 2차인지 3차인지 이거 찾는 것도 중요하고 뭐 계수들 찾는 것도 중요하고 이렇게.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 차수를 찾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다항함수다 그러면 아, 얘 몇 차일까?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는 또 뭘까? 뭐 그런 의문을 가지고 생각하면 더 편해요. 자, 그러면 x가 여기 무한대로 가네요. 무한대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1로 가고요. 무한대로 간다? 봐봐. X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어디로 가? 그치, 무한대로 가지? 무한대. 그럼 얘는 어디로 가야 1이라는 것으로 수렴할 가능성이 있을까? 방금 전 문제에서 했었죠. 얘 무한대로 가면 얘는 무한대로 가줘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서 부정형이 돼서 정할 수 없는 형태. 그래서 무한대가 될 수도, 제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부정형이라서 무한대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수도 있고 발산될 수 있고 그 다음에 1로 수렴해 2로 수렴해 0으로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수렴할 수도 있어. 부정형이니까 어디로 가도 상관없다. 아직 정하지 못했다. 부정형 아직 정하지 못했다. 그래서 당연히 1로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 근데 얘가 무한대가 아니라 다른 데로 가면 얘는 1로 갈 수가 없어. 얘가 여기 만약에 1로 간다고 생각해봐. 얘는 무조건 0으로 가야 되죠. 뭐 5도, 5로 가도 얘는 무한대분의 5는 당연히 0으로 가잖아. 무한대분의 1, 무한대분의 5 다 0이죠. 마이너스 붙이더라도 마이너스 붙이더라도 뭐 이것도 0이니까 마이너스 0은 0이잖아요. 그래서 어디로 가든 얘는 1이라는 것으로 수렴할 가능성이 없어. 아예 없어. 그래서 얘가 무한대로 가줘야 그나마 부정형으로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 그래서 얘가 무한대로 가? 그럼 얘도 무한대로 가야 돼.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네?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1로 수렴한대. 그럼 수렴한다면 얘가 몇 차야? 1차지. 그럼 얘 몇 차가 돼야 돼? 그렇지. 같은 차수 1차가 돼야지 계수로서 수렴하는 거잖아. 그죠? 자, 따라서 fx를 여기서 이제 우리는 구할 수 있어. 솔루션 하기를. 이거 때문에 fx가 1차인지를 알아. X의 1차. 1차인지를 알아요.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도 알겠네? 자, 여기 2분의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가 돼야지 1이 돼? 그렇지. 2x가 돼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1차는 알겠는데 이제 상수는 모르니까 뭐로 둘까요? 여기 안 써있는 미지수 뭐 a 할까? A 이렇게 a 쓰면 되지. A는 물론 상수죠. 새로운 문자가 이렇게 되면 새로운 문자가 이제 우리가 쓴다면 소개를 시켜줘야 돼. A는 그냥 상수예요 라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는 게 좋겠어요. 그러니까 fx는 이제 2x 플러스 a죠. 자, 여기서 여기 이 극한값에서는 최고차항이 1이고요. 계수가 2까지 구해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fx를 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서 계산을 또 해야 되겠다. 그치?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fx 이미 구해놨죠? 2x 플러스 a 구해놨죠? 얘가 2로 간다는데 얘는 지금 1차지. 1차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 연속이지. 그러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냥. 대입만 해주면 그 함수값이 그 값 되는 거잖아. 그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플러스 a죠. 얘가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2로 간다 했어. 그러면 a는 뭐예요? A는 당연히 4가 되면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fx를 온전히 구할 수 있지. 따라서 fx는 2x 플러스 4예요. a가 4니까. 자, f2를 구하라. f2를 구해보자. 2는 4. 그래서 8이 되겠지. 답은 8이에요.